구칠 대책에도 불구하고 주간 통계가 만약에 장관 토허제 때문에 마포, 성동, 강동, 양천구는 어차피 서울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토지거래 허가 대상이 훨씬 많거든요. 그러나 토허제가 돼서 갭이 불가능해지는 거에 가장 크리티컬한 데가 마포, 성동, 강동인데, 마포, 성동, 강동 세 군데 주택가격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가지고 결국 구칠 대책은 평가를 받게 되는데요. 이 세 군데가 튀어오르게 된다면 구칠은 실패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어, 오늘 서울시가 토지거래 허가제를 지정을 했는데요. 다시 소위 강남 삼 구하고 용산에 대해서 뭐 토허제를 재지정했습니다. 올해 삼월에 토지거래 허가제를 재지정하게 된 거는 이월 달에 풀어서 시장이 과열되었기 때문인데, 구월에 뭐 풀까 말까라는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나왔었지만 오월, 유월에 너무 큰 상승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토지거래 허가제를 풀 만한 어떤 요건이 충족이 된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다시 또 지정이 됐습니다. 뭐 항간에는 어떤 기자분이 연락 오셔가지고 연합에서 연락이 와서 저한테도 의견을 물으시길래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뭐 토지거래 허가제가 소위 백 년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서울시장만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하는 시대가 아니고 국토부 장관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하는 그런 시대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토허제를 지정하는 과정에서 마포나 성동구나 강동구 같은 그런 지역도 토지거래 허가제가 지정될지 등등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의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구월 십일일에 있었던 대통령 간담회를 리뷰도 했고, 그리고 국토부의 구칠 대책도 리뷰를 했는데요. 일단 국토부 구칠 대책 화면을 한번 보시면은 결국 이게 한 장으로 요약한 그 표인데, 이게 뭐가 문제인지 그 그냥 근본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국토부는 이번에 공급 기준을 인허가에서 착공으로 바꿨는데요. 착공 기준으로 바꾸더라도 착공한 집은 집이 아니잖아요. 거기 사람 들어가서 살 수 있습니까? 결국에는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신규 착공이 굉장히 작았다는 거는, 십오만이었다는 거는 그거는 그때 주택시장이 나빠졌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주택 공급에 대해서는 뭐 이구동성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두 가지인데, 결국 공급은 가격에 따라 가요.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 늘어나고 가격이 하락하면 공급이 감소가 되거든요. 이거는 수요 공급이라는 그냥 경제학에서 배우는 기본적인 이론이에요. 그냥 공급 곡선은 우상향을 하거든요. 우상향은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이 따라 붙는 거고, 가격이 안 좋으면 공급이 못 붙는 거고요. 수요 곡선은 우하향을 하지 않습니까? 너무 비싸지면 안 사고. 그런데 이런 소위 초고가 주택은 마치 예술품의 지위를 가지면서 막 이런 것들이 있는 건데, 수요 곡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지만 공급 곡선은 진짜 별다른 이견도 없어요. 그냥 공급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공급이 가격에 따라간다는 거는 어 그냥 소위 삼척동자도 아는 부분인데, 공급이 감소했던 거를 지금 시점에서 막 뒤집어 보니까 엘에이치가 직접 시행을 안 해가지고 민간에게만 맡기니까 공급이 부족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구칠 대책을 통해서 직접 시행을 하겠다는 게 국토부의 전격적인 그 구칠 대책의 해석이지 않습니까? 근데 국토부가 어, 공급이 가격 따라가는 거를 모르는 부처인가요? 이거는 삼척동자도 아는 공급 곡선에 대한 얘기고, 뭐 저뿐만 아니라 배무성을 포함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결국 그냥 공급은 가격 의존적이다라는 거를 어필했었는데요. 결국 이번 대책에서 두 가지가 나왔는데 뭐냐면은, 첫 번째는 그냥 국토부는 착공을 기준으로 바꿨지만은 착공이 집이 아니라는 거. 결국 체감으로 되는 집은 착공 백만 채를 해도 여러분 체감이 되실 건가요? 준공 백만 채는 체감이 되죠. 결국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 년대 때도 주택 착공으로 잡힌 게 아니라 준공 때 잡혔거든요. 그래서 구십사 년, 오 년부터 잡혔습니다. 착공한다고 잡힌 적이 없어요. 그 이백만 호 지을 때도. 결국은 지금 착공 늘어나니까 시장 안정화된다 이런 거는 다 어불성설이고, 시장에서는 그게 뭐 집도 아닌데 뭐 착공 백만 채 하세요 이런 거고요. 말 그대로 착공 기준으로 공급을 관리하겠다는 국토부는 지금이라도 준공으로 돌아가야 돼요. 준공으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장 오 년만 볼 겁니까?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어도 국토부는 계속 갈 거잖아요. 그럼 국토부가 공급 기준을 보는데 앞으로도 계속 착공을 본다? 그냥 준공으로 보고, 또 준공은 아파트는 삼 년 걸리지만은 개별주택, 단독주택, 오피스텔 이런 거는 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모듈러 주택 내년부터 할 거지 않습니까? 그럼 모듈러 주택 같은 거는 더 빠른 착공이 되기 때문에 착공이 단기간에 늘어나는 부분도 어필할 수가 있는데, 어느 백만 년의 착공 기준으로 봐요? 사람들은 착공이, 아, 착공하면은 삼 년 후에 지어지는구나 라고 생각할 거고, 입주를 봐야 되는데 입주량은 준공 기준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이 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지난 삼 년간 윤석열 정부에서 인허가라는 소위 메타버스에서 주택 공급하던 버릇이 지금도 남아있어가지고 아직 완전히 이게 안 바뀌었는데, 국토부는 지금이라도 준공 기준으로 공급 계획을 다 재정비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절판 마케팅, 아까 토허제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급하게 찍는 건데, 절판 마케팅을 하게 하면 안 되겠죠? 무슨 얘기냐면은, 아니 장관이 토허제를 지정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겁을 잔뜩 준 다음에 어디 올라가면은 토허제를 지정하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 그 지역에는 토허제 지정 전에 사야지라고 하는 조급함을 자극해서 절판 마케팅이 작동한다니까요. 그러면 국토부는 지난 문재인 정부 오 년과 윤석열 정부 내내 절판 마케팅 때문에 정책 실패를 봤던 부처인데, 딱 되면서 이렇게 빡 시원하게 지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장관 토허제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노출하면서 시장에 조급함을 만들고, 아마도 내일, 지금 촬영일은 수요일 오후인데요. 영상은 내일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근데 어, 목요일이 되면은 또 주간 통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주간 통계가 나오는데 구칠 대책에도 불구하고 주간 통계가 만약에 장관 토허제 때문에 마포, 성동, 강동 양천구는 어차피 서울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토지거래 허가 대상이 훨씬 많거든요. 그러나 토허제가 돼서 갭이 불가능해지는 거에 가장 크리티컬한 데가 마포성동, 강동인데, 마포성동, 강동 세 군데 주택가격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가지고 결국 구칠 대책은 평가를 받게 되는데요. 이 세 군데가 튀어오르게 된다면 구칠은 실패한 것입니다. 결국 구월 칠일에 나오는데 구월 십팔일에 실패하는 그런 인식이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도심 내 주택 공급도 솔직히 똑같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천이십 년 팔사 대책이 있었습니다. 태릉씨씨를 포함해가지고 이만 세대 정도 되는 어, 주택을 도심 내 공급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물량들 다 어, 어디 갔죠? 지금 시점에서 도심에 삼만 팔천을 공급하는 건데 기재부 물량 이만 호고 노후 그 공공임대주택이 사천 호 정도 되고 그걸 다 재건축하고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삼만 팔천을 공급하는 건데요. 시장에서는 이천이십 년 팔사 대책이 실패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믿지를 않는다. 그리고 그 물량이 백삼십오에서 삼만 팔천밖에 되지 않는다. 결국에는 어 지금 공, 국토부는 그냥 공급을 통해 가지고 시장을 잡으려고 하는 애초에 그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말고, 국토부는 원래 그냥 정해진 대로 공급을 쭉 하면 되는 부처라고 생각이 되고요. 시장은 그냥 수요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수요가 붙잡아 두는 그런 기간에 공급이 해야 될 길을 하는 건데, 당장은 아니어도 이 년, 삼 년 후에 준공 물량이 늘어난다는 그런 시그널이라든가 그런 대책을 내는 것이 공급부처가 해야 될 대책인 것 같고요. 모듈러 주택 공급을 하면 몇만 채가 더 늘어나고 그거를 어느 주기에 어느 타임라인에 땡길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발표해야지 시장에서 그나마 약발이라도 먹히는 거지, 그냥 과거에 썼던 그 프레임 안에서 계속해서 저희가 이번에 기준을 인허가에서 착공으로 바꿨습니다. 착공한 집에 가서 살 수 있습니까? 그런 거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진짜 어 정상으로 돌아가야지 될 것 같고요. 그냥 저희 생각은 구칠에 이제 여러 가지 어 개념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구칠은 실패한 정책입니다. 보름 만에 실패할 겁니다. 어떻게? 마포, 성동, 강동구 주택가격에 대해서 조급함을 만들어내면서 이들 지역을 이제 소위 수요가 달라붙게 만들고 결국 그로 인해서 수요 대책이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그리고 수요 대책으로 어쨌든 계속 이 개월이든 삼 개월이든 묶어두는 방식으로 갈 것 같고요. 부처가 이렇게 어 자기 역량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할 때는 부처장이 책임을 지는 게 맞는데요. 윤석열 정부 삼 년 동안 국토부가 냈었던 대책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진짜 뭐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관료들이 이런 거지 않습니까? 어차피 관료들은 그 자리를 계속해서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당장 뭐 달라지기가 쉽지 않지만은, 그러나 결국 이런 게 어떤 나비 효과를 만들어내는지는 시장에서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희룡이 만들었던 국토부 삼 년간 이제 소위 메타버스에서 주택 공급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아직도 지상에 착륙을 못한 느낌이네? 저는 빨리 달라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뭔가 잘못했을 때는 그 잘못된 거 위에다가 리모델링 하려 그러면 안 돼요. 다 부시고 재건축을 해야지. 지금은 주택 공급 정책이 진짜 재건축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